안녕하세요. 섬마을요가원 요가라움의 김한나입니다. 작심삼일 요가하기 이 주 둘째 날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개운하게 한번 몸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트에 앉아 두 다리 앞쪽 향해 쭉 뻗고 다리를 툴툴툴툴 툴툴툴툴 강하게 털어 다리 뒷면을 먼저 깨워냅니다. 발날도 좌우로 톡톡톡 쳐서 깨워내 줄게요. 두 다리 앞쪽 향해 쭉 뻗으며 발등도 시원하게 늘려줍니다. 발가락 끝 얼굴 쪽으로 강하게 당겨주세요. 다시 한번 발등 길게 시원하게 늘렸다. 발가락 끝 얼굴 쪽으로 당겨내줍니다. 그 상태 유지하며 엉덩이 살을 좌우로 쓱쓱 꺼내 오른다리를 접어 오른발바닥을 왼 허벅다리 안쪽에 붙여줍니다. 양손 왼다리 옆쪽 바닥을 짚어줍니다. 마시는 숨에 등을 펴고 가슴을 살짝 들었다. 비워내는 숨에 상체 살짝 숙여 왼다리 뒷면, 등 뒷면 늘려줍니다. 마실 때 살짝 힘을 풀었다. 내쉬는 숨에 복부 허벅다리 가까이. 다시 한번 마실 때 상체 들고 비워낼 때 두 손 하나하나 발 쪽으로 조금 더 걸어갑니다. 가볍게 상체를 늘려주세요. 마시는 숨에 상체 올라옵니다. 오른다리를 들어 양팔로 무릎과 발날을 감싸 안아줍니다. 다리 바깥면에서 두 손 깍지 혹은 손목을 잡고 다리를 가슴 쪽으로 강하게 당겨내준 후 좌우로 살랑살랑 움직이며 오른 엉덩이 주변 한번 풀어봅니다. 양손으로 오른발날 깍지 껴서 잡고 발날을 가슴 쪽으로 조금 더 강하게 끌어당겨주세요. 마실 때 오른다리 하늘 방향으로 쭉 펴냈다. 비워내는 숨 무릎 굽혀 발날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천천히 다시 한번 오른발끝 하늘, 다리 곧게 펴며 다리 뒷면 시원하게 늘려줄게요. 할 수 있는 만큼. 한 번 더 무릎 접어 발날을 가슴 쪽으로 당겨와 잠시 기다립니다. 목 어깨에는 긴장감을 풀고 조금씩 끌어당겨주세요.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며 오른다리 천장, 발끝 하늘. 숨을 비워내며 팔을 양옆으로 살짝 구부려내 다리를 가슴 쪽으로 끌어당겨줍니다. 다리 뒷면이 조금 더 늘어나는 데 초점을 두며 조금씩 당겼다 힘을 풀었다를 반복해 줄 거예요. 천천히 무릎 접고 다리를 내려줍니다. 발바닥 바닥에 엉덩이를 들썩하며 한 번 더 상체 일으켜준 후 이제 왼손으로 오른발, 새끼발가락 쪽 발날을 잡아줍니다. 오른팔은 오른다리 아래로 넣어보도록 할게요. 최대한 어깨와 오른쪽 무릎 아래 오금이 맞닿게 넣어줍니다. 오른손으로 바닥을 짚어 오른 엉덩이를 바닥에서 살짝 띄운 다음 중심을 잡습니다. 왼쪽 엉덩이와 왼다리로 바닥을 짚어요. 숨을 고릅니다. 마시는 숨 천천히 오른다리를 천장으로 사선 방향으로 곧게 펴내어 줍니다. 계속해서 오른손 끝으로 바닥을 강하게 밀어내 볼 거예요. 오른 무릎과 오른 어깨 서로 밀어내는 힘. 왼 팔꿈치를 살짝 구부리면 오른 다리가 상체 쪽으로 조금 더 가까이 오면서 강하게 왼쪽 옆구리가 늘어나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고개의 시선 편안하게 둔 다음 오른쪽 골반과 어깨, 왼골반과 왼 옆구리의 자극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내쉬는 숨 왼팔을 구부려 오른다리를 내려줍니다. 양손으로 오른발을 잡아당겨 발등을 왼쪽 허벅지 위에 깊숙이 올려놓겠습니다. 오른손으로 오른 무릎을 지그시 눌러 무릎을 바닥 쪽으로 끌어내려줍니다. 오른 발등과 무릎 주변, 골반 주변에서 느껴지는 자극을 바라볼게요. 거기서 괜찮으신 분들은 오른손을 허리 뒤로 가져갈게요. 팔을 허리 뒤로만 둘러도 좋고 오른손으로 오른 발가락을 잡아줍니다. 왼손은 오른 무릎 잡고 몸을 천천히 오른쪽으로 뒤쪽으로 회전시켜줍니다. 숨을 마시고 내쉴 때마다 양 가슴을 오른쪽으로 뒤쪽으로 보내줍니다. 천천히 돌아와 오른다리 쭉 뻗어주고 다리 살랑살랑 살랑살랑 움직여서 풀어줍니다. 발등도 늘렸다 당겼다 늘렸다 당겼다. 반대쪽도 해보겠습니다. 두 다리 곧게 뻗어 앉은 후 왼다리 접어주세요. 왼발바닥을 오른 허벅지 안쪽에, 양손 오른다리 옆쪽 바닥 짚고 숨을 마시며 등 폈다. 비워내는 숨에 천천히 상체를 앞쪽으로. 숨을 깊이 마시고 숨을 내쉴 때 상체를 조금 더 아래쪽으로 기울여줍니다. 호흡을 할 때마다 몸 뒤쪽의 자극 바라볼 거예요. 등과 오른다리의 뒷면. 아침에 수련하시는 분들은 몸이 굳어있는 것을 감안하셔서 무리되지 않게 진행합니다. 이제 왼다리를 접어 왼발바닥과 무릎을 다리 안쪽에 걸어줍니다. 다리 바깥으로 두 손 깍지 끼거나 혹은 손목을 잡을 거예요. 오른 엉덩이와 다리로 바닥을 꾹 누른 상태, 왼다리를 좌우로 살랑살랑 움직여 왼쪽 골반과 엉덩이 주변 근육들을 풀어내줍니다. 자, 이제 두 손으로 왼 발날 깍지 껴서 잡아줍니다. 숨 깊이 마시며 다시 한번 등 일으키고 비워내는 숨 발날 가슴 쪽으로 조금 더 가까이. 다시 한번 숨 마시면서 등 일으키는 데 초점 두고 비워낼 때 발날을 가슴 쪽으로. 천천히 마시는 숨에 왼다리를 하늘 방향으로 곧게 뻗어준 후 다리 뒷면 다시 한번 늘려줍니다. 천천히 숨을 뱉어내며 무릎 접고 발날 가슴 쪽으로. 어깨와 목에 긴장 들어가지 않게. 한 번 더 마시는 숨 왼다리 하늘 방향으로 곧게 펴주고 여유가 된다면 다리와 상체의 간격을 조금 좁혀주어도 괜찮습니다. 한 번 더 무릎 구부릴게요. 발날을 서서히 가슴 쪽으로, 다리 뒷면과 엉덩이 주변 오금의 자극 바라보았다. 중심 잡고 다시 한번 왼다리 천장으로 번쩍. 팔을 양옆으로 구부리며 왼 허벅다리가 복부와 가까이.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천천히 끌어당겨줍니다. 숨을 마시고 숨을 내쉬고 숨을 마시고 숨을 내쉬며 천천히 다리를 내려줍니다. 발 뒤꿈치가 바닥에 잠시 호흡을 고를 거예요. 오른손으로 왼 새끼발가락 쪽 발날을 잡고 다리를 조금 더 들어 왼 오금 아래 왼쪽 어깨를 걸쳐줍니다. 왼팔을 펴내어 왼손끝으로 바닥을 짚어 중심을 잡고 앉아줍니다. 왼 엉덩이 자연스럽게 뜬 상태, 오른 엉덩이와 오른 다리 발 뒤꿈치로 바닥을 힘껏 눌러줍니다. 숨을 고르고 준비가 되었다면 마시는 숨에 천천히 왼다리를 하늘 방향으로 곧게 펴내어줍니다. 왼다리 펴내는 힘으로 오른 골반과 옆구리, 겨드랑이까지 시원하게 확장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길게 측면을 늘려줄 거예요. 숨을 마시고 호흡을 비워내고 천천히 왼무릎 접어 돌아와 양손으로 왼 발등 잡아당겨와 발등 오른 허벅지 위에 깊숙이 걸어줄 거예요. 마찬가지로 왼무릎이 조금 내려갈 때까지 시간을 갖습니다. 왼손으로 왼무릎을 눌러내 천천히 끌어내려 줄 거예요. 숨 마시고 숨을 내쉬고 호흡을 마시고 호흡을 비워냅니다. 몸을 왼쪽으로 돌려볼게요. 왼팔 허리 뒤로 회전, 오른손으로 왼무릎을 잡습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왼손으로 왼 엄지발가락을 잡아줍니다. 숨을 쉴 때마다 몸을 왼쪽으로 뒤쪽으로 회전시켜 줄게요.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마시고 호흡을 천천히 비워냅니다. 상체에 돌아와서 다리 가볍게 툴툴툴, 발날도 톡톡톡 시원하게 풀어줍니다. 두 다리 모아와 상체를 앞쪽으로 테이블 자세로 옵니다. 양손가락을 활짝 펴고 손으로 바닥을 짚고 마시는 숨에 소자세, 배꼽을 아래쪽으로 끌어내렸다. 숨을 내쉬며 천천히 고양이 등 자세, 날개뼈 천장 쪽으로 밀어줍니다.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소자세, 배꼽 아래로. 내쉬는 숨 고양이 등 자세, 척추 마디마디 꼼꼼하게 풀어줍니다. 다시 한 번 더 마시는 숨, 비워내는 숨 등 둥글게 말았다. 천천히 테이블 자세로 돌아옵니다. 두 무릎 붙여 오른 다리를 번쩍 들어줍니다. 오른 엉덩이에 힘을 주며 오른 발끝을 하늘 위로 쭉 끌어올렸다. 등을 둥글게 말며 이마를 무릎 쪽으로 당겨왔다. 다시 마시는 숨 오른 다리 하늘 위로 뻥 차내고 내쉴 때 이마 무릎 가까이 당겨옵니다. 한 번 더 마시는 숨 엉덩이 힘 오른 다리 뻥 차냈다. 내쉬며 이마 무릎 가까이. 오른 다리 한 번 더 뻥 차내줄게요. 이제 그 오른 다리를 엉덩이 높이까지 내려 중심 잡고 왼손을 앞쪽으로 쭉 펴내어줍니다.
중심을 잡아볼게요. 힘들다면 여기까지만, 가능하다면 오른 무릎 접고 왼손을 뒤로 가져가 왼손으로 조심히 오른발을 잡아줍니다. 발을 잡았다면 오른발을 뒤쪽으로 천장 방향으로 높이 뻗어 올려줄 거예요. 엉덩이의 힘과 왼 어깨의 열림을 바라보며 잠시 숨을 쉽니다. 조심히 왼손 내리고 오른다리도 내려줍니다. 호흡을 정돈합니다. 반대쪽도 해볼게요. 숨을 들이마시며 왼다리 높이 차올려줍니다. 엉덩이의 힘, 내쉬며 이마 무릎 가까이, 등 말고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왼다리 천장, 내쉬는 숨에 등을 말고 이마 무릎 가까이. 다시 한번 마실 때 왼다리 하늘 위로 번쩍. 숨을 내쉬며 등을 말고 이마 무릎 가까이. 왼다리 하늘 위로 높이 차 올려줍니다. 천천히 엉덩이 선상까지 내리고 오른손끝 바닥 짚어 중심 찾은 후 마시는 숨에 오른손을 앞쪽으로, 괜찮다면 왼무릎 접고 오른손을 왼발 쪽으로 가져가 천천히 발을 잡아봅니다. 왼발을 뒤쪽으로 위쪽으로 강하게 끌어올려주세요. 오른 어깨도 시원하게 열립니다. 셋, 둘, 하나. 천천히 오른손 내려놓고 왼다리도 내려놓고 등을 동그랗게 말아 이마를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잠시 호흡을 합니다. 편안하게 숨 마시고 편안하게 숨을 비워냅니다. 천천히 상체 일으켜주고 다시 테이블 자세로 돌아옵니다. 오른 엉덩이에 힘을 주어 오른 다리를 하늘 방향으로 번쩍 들어줍니다. 오른 발끝을 매트 왼쪽 끝으로 넘겨준 뒤 거기서 다시 한번 오른 다리를 번쩍 하늘 방향으로 끌어올려주세요. 왼손으로 바닥을 힘껏 밀어내 오른팔을 들고 오른팔을 귀 옆으로 가져옵니다. 몸의 중심을 잡아보겠습니다. 힘들면 여기에서 유지할 거고 가능하다면 오른손으로 오른발을 잡고 발을 뒤쪽으로 멀리 차내어줍니다. 셋, 둘, 마지막 오른손 바닥에 오른발끝도 매트 왼쪽 끝쪽 바닥에 내려놓고 왼다리를 뒤쪽 향해 접어주어 상체 일으켜줍니다. 빗장 자세의 다리를 만들어줄 거예요. 마시는 숨에 두 팔을 하늘 위로 만세 들고 오른발바닥으로 바닥을 꾹 누르며 내쉬는 숨에 상체를 왼쪽으로 기울여줍니다. 등의 힘 중심 잡아 올라온 뒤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다시 한번 왼쪽으로 뻗어줍니다. 오른발로 바닥을 꾹 누르면서 한 번 더 마시며 상체 일으키고 숨을 내쉬며 오른발로 바닥 꾹 밀어내 두 팔을 사선으로 멀리 밀어내줍니다. 왼팔을 아래로 뻗어 손을 바닥에 짚어준 후 오른팔 조금 더 귀 옆으로 가져와 오른손끝부터 가슴, 골반과 오른발끝 시원하게 늘어날 수 있게끔 옆구리를 늘려줍니다. 호흡을 들이마시고 숨을 비워내고 양손 바닥 짚고 테이블 자세로 돌아옵니다. 반대쪽도 해보겠습니다. 숨을 마시며 왼다리를 높이 들고 왼발끝을 오른발 쪽 매트 위에 올려놓습니다. 오른손과 오른 무릎, 발등으로 바닥을 꾹 누르며 중심을 잡아요. 조심히 왼다리를 들어주고 왼손도 바닥에서 띄워줍니다. 왼팔을 귀 옆으로 가져와 옆구리 한번 시원하게 늘려주며 머물러요. 힘들다면 여기까지만, 가능하다면 왼팔을 뒤로 보내고 왼무릎도 접어 왼손으로 왼발을 잡아줍니다. 왼발을 뒤쪽으로 멀리 차내는 힘, 그 힘으로 왼 어깨를 열어줍니다. 중심 잘 잡아볼게요. 왼발 조심히 바닥에 착지, 오른 무릎도 바깥으로 돌려 발등 안정감 있게 바닥 짚어줍니다. 천천히 상체 일으켜주세요. 양손으로 골반 잡아 두 골반 나란한지 확인한 후 숨을 들이마시며 두 팔을 하늘 위로 번쩍 들어줍니다. 양 옆구리 시원하게 늘려주고 숨을 비워내며 상체를 오른쪽으로 길게 뻗어내주세요. 두 손끝 누가 옆에서 잡아당긴다 상상하며 마시는 숨 올라왔다 내쉬는 숨 한 번 더 손끝을 오른쪽으로 강하게 늘려줍니다. 숨 마시면서 올라왔다 내쉬는 숨에 상체 오른쪽으로 쭉 뻗어 유지합니다.
계속해서 왼발 힘껏 바닥 누르고 거기서 옆구리에 힘을 주며 천천히 내려가 오른손 바닥에 왼발과 왼손 서로 멀어지는 느낌으로 골반 옆구리를 시원하게 늘려줍니다. 골반도 미세하게 앞쪽으로 밀어주고 가슴 천장 방향으로 끌어올려줍니다. 두 손 매트 안으로 돌아와 테이블 자세. 거기서 발끝 하나하나 뒤로 보내어 엉덩이를 하늘 방향으로 살짝 들었다. 상체 앞쪽으로 밀어 어깨 아래 손, 복부를 집어넣고 플랭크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다시 한번 어깨 끝을 뒤쪽으로 밀어내고 엉덩이를 오리 엉덩이 하듯이 볼록하게 견상 자세를 만들어주고 팔에 힘을 느끼면서 한 손 한 손 손이 발 쪽으로 걸어올 거예요. 천천히 걸어와 상체 숙였다. 다시 한번 팔의 힘을 느끼며 두 손 아장아장 매트 앞으로 조심히 걸어갑니다. 엉덩이 낮추고 플랭크 자세를 만들며 거기서 기다립니다. 어깨 아래 손, 복부 계속 위쪽으로 끌어당겨주는 힘. 머리부터 발 뒤꿈치가 사선 일직선입니다. 한 번 더 엉덩이를 뒤로 쭉 밀어내고 팔의 힘 느끼면서 견상 자세 한번 만들어 볼게요. 등을 뒤쪽 향해 위쪽 향해 끌어올렸다가 손 한 걸음 한 걸음 다시 한번 발 쪽으로 걸어갑니다. 상체 숙여 머리 바닥, 무릎 굽힌 채로 잠시 휴식했다. 손 조심히 한 손 한 손 매트 앞으로 걸어옵니다. 어깨 아래 손목 플랭크 자세를 만들어요. 거기서 어깨 힘을 조금 더 느끼며 어깨를 앞쪽으로 밀었다, 살짝 끌어당겼다, 밀었다, 끌어당겼다, 밀었다, 끌어당겼다 하면서 계속 팔과 어깨 힘을 사용해 봅니다. 한 번 더 어깨 끝을 뒤로 밀어내 견상 자세, 손 한 걸음 한 걸음 발 쪽으로 걸어갑니다. 머리를 바닥으로 숙여줍니다. 우타나 아사나. 수고하셨습니다. 천천히 이마를 바닥에 편안하게 엎드려 휴식합니다. 아기 자세. 호흡을 들이마시고 호흡을 비워냅니다. 상체를 일으켜 앉아주고 양손가락 끝이 무릎을 향하게 손바닥을 바닥에 짚어줄게요. 손목 안쪽 자극, 팔 안쪽을 풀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마시는 숨 코끝을 하늘 방향으로 소자세 하듯 허리 오목하게, 비워내는 숨엔 등을 둥글게 말아 시선 배꼽 쪽을 응시합니다. 한 번 더 마시는 숨 코끝 하늘, 허리 오목하게 소자세, 비워내는 숨에 등을 둥글게 말아줍니다. 고양이 등 자세. 천천히 고개 들고 마시는 숨에 한 번 더 소자세 만들어줍니다. 비워내는 숨 등을 둥글게 말아 고양이 등 자세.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수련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 호흡 나눠주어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나마스테.